케이비에스 디지털 오디오 시리즈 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떠날 마음여행 가이드 김지용입니다. 귓가에 맴도는 소음들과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오고 있는 연락들, 또 아무리 떨쳐내려 해도 떨칠 수 없는 머릿속에 가득한 나를 향한 자기 비난들. 지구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이 모두 지긋지긋해지셨으면 오늘은 저와 함께 멀리 떠나보시죠. 여러분이 계신 곳이 어디든 최대한 편안하게 앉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두 눈을 살짝 감고 긴 여행을 위해 잠시 나의 호흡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숨을 크게 한번 들이마십니다. 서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서서히 내쉽니다. 다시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서서히 내쉽니다. 나를 끌어당기는 지구의 중력으로부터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스러운 호흡의 흐름을 따라갑니다.
오늘 우리는 이 지구 밖을 떠나 저 먼 우주를 향해 갈 겁니다. 우리가 있는 이곳은 백삼십팔억 년 전 이후 탄생한 이래 지금까지도 꾸준히 팽창하고 있는 아마득한 우주입니다. 우리는 지금 나를 떠나, 작은 사무실을 떠나, 내가 사는 마을을 떠나, 커다란 도시를 떠나, 한반도를 떠나, 아시아 대륙을 떠나, 지구를 떠나, 태양계를 떠나 이 먼 우주로 왔습니다. 발밑에 푸른 점 하나가 보이십니까? 바로 우리가 떠나온 지구입니다. 그 옆에 있을 달은 너무 작아 보이지도 않는군요. 지구마저 작은 점 하나로 만들어버리는 이 넓은 우주에 과연 지구인들만 존재할까요?
이전에 한 과학자가 이 넓은 우주에 우리와 같은 문명을 가진 외계인이 있을 확률을 구해봤는데요. 확률적으로 백만 개의 문명이 우리와 접촉을 했거나 했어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토록 많은 문명이 있는데 왜 우리는 만나지 못했을까요? 이에 한 과학자는 이런 가설을 가장 그럴듯한 것으로 꼽았답니다. 그들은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가 듣는 법을 모른다. 잠시 우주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죠. 이 중 어떤 소리는 다른 우주 문명에 살고 있는 누군가가 우리에게 애타게 보내고 있는 신호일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호를 받으셨습니까? 다시 이 아주 작은 지구를 둘러싼 우주의 소리를 들어보시죠. 이번에는 그 소리에 담긴 메시지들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또 이 넓은 우주의 누군가는 나에게 더 나은 미래를 속삭여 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 이 넓은 우주의 누군가는 나에게 계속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구 안에서 문득 외로움을 느낀 그 순간에도 이 넓은 우주의 누군가는 나의 성공을 간절히 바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다시 우리가 방금 전 떠나온 지구를 바라보시죠. 우리가 떠나오기 전의 지구와 우리가 떠나온 후의 지구, 모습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실수를 하기 전의 지구와 우리가 실수를 하고 난 후의 지구를 한번 상상해 보시죠. 지구는 이 광활한 우주에 떠있는 창백한 푸른 점 하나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작은 별을 살아가다가 나의 작은 실수에 과도하게 집착하고 불안감을 느낄 때는 습관처럼 재생되는 자책과 걱정의 마음을 한 발짝 떨어져서 그저 알아채세요. 스크린 속의 나를 바라보듯, 먼 우주선에서 관찰하는 지구의 나를 바라보듯 거리를 두고 바라봐 보세요. 내가 또 지나치게 당황하고 걱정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알아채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내 손을 떠난 것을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그저 그것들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큰일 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여행을 마치고 다시 지구로 돌아올 때입니다.
작은 실수로 괴로울 때는 우리 발밑에 떠다니던 작은 점 하나, 참 하찮았던 지구를 떠올려 보세요. 또 문득 외롭다고 느껴질 때에는 나를 둘러싼 소리들에 귀를 기울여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냉장고가 돌아가는 소리, 시계의 초침 소리, 낡은 의자에 삐걱거리는 소리, 위층에서 들려오는 작은 소음들. 이 중 어떤 소리는 다른 문명이 우리에게 보낸 서툰 응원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외롭지 않은 지구인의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